안녕하십니까. 구립 계산노인문화센터 한문강사 최규백입니다. 지금 같은 때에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우리가 갓난신고라고 했죠. 우리 아시는 것 같이 갓난신고하면 어떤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남들은 힘들다 하지만 나는 스스로를 잘 극복하면서 그 좋지 않은 상황을 이겨낸다 하는 거죠. 우리가 그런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들은 세월을 많이 보냈지만 사실은 극기해야 될, 인내해야 될 상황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때일수록 우리가 지금까지 해오신 같이 한문으로 인해서 더욱더 잘 이겨내셔서 스스로 또 성찰하시고 사람들한테 많이 배려하셔서 아, 저분은 한문하시는 분이라 참 틀리구나 이렇게 하셔서 사람들 앞에 참 덕을 해가는 이런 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사자성어 표현편 일곱 번째, 일곱 번째 내용을 우리가 같이 한번 교학성장 하시겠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첫 번째 한자가 아버지 부, 어머니 모, 부를 호, 나아, 오직유, 말리을이, 달릴조, 갈치. 그것이 같이 다 하실 한자들이에요. 사실은 아직같이 사자성어 백사십삼 호는 어, 옛날에 초등과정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한자 자체는 어, 팔 급부터 거의 일 급 어, 특수급까지 다 지도사 과정까지 되는 해당 한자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거기에 대한 관련된 문장이기 때문에, 문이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한자를 보시면 이게 아버지 부, 어머니 모, 부를 호, 나아, 오직유, 말리얼리, 달릴주, 갈지 이렇게 보셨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한번 읽어볼게요. 부모, 호와 어시든 유이 주진이라. 부모, 호와 어시든 유이 주진이라. 자, 부모님께서 나를 부르시거든. 그쵸? 부모님께서 나를 부르시거든. 여기서 부모님이라는 것은 꼭 엄마, 아버, 아버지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나를 어, 좀 키워주시고 나를 이렇게 좀 지도해주시고 여러 상황을 얘기하는 거죠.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형도 마찬가지고 나를 위해서 있는 분들을 얘기하는 거죠. 일단 부모님이 나를 부르시거든 빨리, 오직이라는 것은, 오직이라는 개념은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빨리라는 개념을 한 거죠. 빨리 부모님께 달려가야 한다는 소리죠.
자, 이거 요즘 같은 경우는 부모님이 부르면은 부모님이 자식을 부르기 전에 먼저 부모님이 자식 눈치 먼저 보는 경우가 많아요. 아, 얘가 뭐 하고 있다? 내가 불러도 되나? 이렇게 먼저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참 뭔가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그렇지만 어, 상황을 봐서는 요, 요 우리 문으로 사자 소학에서 있는 내용을 봐서는 부모님이 부르시면 내 생각과 관계없이 내 공부하는 중 어떤 특별한 상황 아니면 네 하고 빨리 부모님한테 왜 부르셨습니까 하고 가봐야 된다는 얘기죠. 왜? 부모님이 불렀다는 얘기는 어떤 지시사항도 있을 수 있겠지만 부모님이 연로하셔서 어떤 아픈 상황이 있어서 급히 부모님이 넘어졌다든지 어떤 여로가 생겨서 자식을 부를 수도 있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또 전화상으로 멀리 떨어져서 살고 있는데 부모님이 어떤 상황이 생겨서 뭐 불렀다든지 어떤 여러 가지 사유가 있지만은 부모님 부르시면 자식으로서는 빨리 응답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달려간다는 개념도 있지만 사실은 아, 어째서 그러십니까? 어쩔 수 없어서 그 상황을 판단해서 빨리 가야 할 건 가고 그 여부에 대한 개념을 빨리 부모님의 마음에 어, 흡수할 수 있도록 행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읽고 다시 한번 볼게요. 부모 호와 어시든 유의주니라. 부모님께서 나를 부르시거든 빨리 대답하고 달려갈지니라. 이렇게 됐어요. 그래도 말씀드리지만 한자는 뜻글자다 보니까 이 뜻에서 의미가 있는데 뜻 자체를 좀 다른 식으로 풀이해도 어, 그렇게 풀이했구나. 이게 이렇게 우리 같이 보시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음, 한자를 한번 볼게요. 부모나 이런 글자를 우리가 다 아시니까 네, 호자를 볼게요. 호자도 보면 어조사 호자에다가 입구자가 있죠. 그래서 이제 부른다는 얘기죠. 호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나자 같은 경우 우리가 다 아시는 상자죠. 그리고 나자도 보면 이게 창과자죠. 이렇게 창과자. 창과자예요. 우리가 아시는 같이 이렇게 되면 주살일자인데, 이제 이거 안 좋은 거죠, 사실은. 창과자예요. 나는 창으로 찌르는 마음으로 잘 자신을 간과해야 된다, 이거죠. 우리가 이제 말씀도 드리던 사항인데, 그래도 이제 반복해서 듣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가 다 아시는 사항이지만, 나라는 사람은 항상 어떤 일을 해야 될지, 또 이런 생각을 해도 되는지, 어쩌는지, 여러 상황들을 창으로 찌르는 마음으로 잘 간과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우리가 보시면서 나자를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징 유자 같은 경우도 보면 입구자가 있는데다가 요거는 우리가 아시는 이제 소, 세추자죠. 세추자인데 세추자도 오징이 유자하고 관련 있는 것도 우리가 보시면 말리열리, 달릴주, 갈지. 자, 이렇게 볼게요. 자, 그래서 지금 어, 부를 호자 같은 경우는 어, 어조사 호자에다가 입구자 있는 걸 보는데 좀 혼돈할 수 있는, 뭐 크게 혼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학생들은 변별력을 보다 보니까 이런 것도 혼돈한 경우가 있어요. 자, 이런 경우가 평평할 평자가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어, 분별할 변자도 우리가 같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그, 그 다음에 어, 나자를 보면서 나를 표시하는 건데, 이것은 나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얘는 옹고집, 옹고집, 고집이죠. 어, 자기가 기준이 되는 거죠. 한마디로 그런 표현을 볼 수가 있는데, 반면에 이 나오자, 나오자는 두 개가 다 한자가 나를 표현하는 거죠. 얘도 이제 나지만 얘 둘을 사람 표현해, 나를 표현하는 건데, 얘는 나오자, 그대, 우리 넓게 표현한 거죠. 사실은. 그럼 결론 얘기는 나자하고 나오자가 있는데, 나자는 옹고집적인 표현하고 어, 자기만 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 나오자는 그대, 넓게 표현했구나. 그래서 이게 우리가 부세가 신하시고 모국 오신이로다 했을 때 보면 앞서에서 하셨죠. 거기서도 보면 어, 아버지는 나로 표현하고 나자로 표현하고 어머니는 나오자로 표현한 거 볼 때 아, 어머니를 좀 더 넓게 표현했구나. 그리고 또 우리가 같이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겠어요. 이것이 이제 아, 그대, 우리 이런 넓은 의미로 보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나오자도 보면 입구자에다가 다섯 오자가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어요. 이 다섯이라는 것은 손가락 손 다섯 개에서 이게 다죠. 전부 다죠. 그러니까 완전한 걸 말하는 거죠. 물론 여기 표현은 하나, 둘, 첫 번째에서 다섯 가지를 표현하고 있지만 일단은 완전한 표현을 얘기한 거죠. 그래서 나오자는 의미가 있다. 이거 보실 수 있고, 지금 말씀드린 대로 나자는 나를 표현하지만 이것은 나를 관리를 잘해야 된다. 창과자가 부수가 있는 거 볼 때 나를 잘 관리해야 된다. 그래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같이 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나자와 나오자의 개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더 깊이 생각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나이자도 있는데 이것은 남기다 이런 표현할 때 어, 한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달릴주자도 아시는 거고, 그 다음에 갈지자도 보면 우리 초전에서 말씀드린 같이 요것이 부수가 되죠. 점이 갈지자 되고, 근데 여기다가 피침이 있으면 가난할 핍이 되는 것도 우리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갈지자하고 가난할 피자하고 이렇게 차이가 있는 거니까 이 글자도 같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글자들을 깊이 있게 보시는데, 한자들은 보면 여러 의미가 많이 있어요. 그렇죠? 어, 보시같이 어, 부자 같은 경우도 뭐 하품문자하고 이렇게 혼돈할 수 있는 글자도 있고 여러 글자도 있고, 어, 어머니 모자도 우리가 여러 번 했듯이 이렇게 말문자하고도 어, 혼돈할 수도 있는 글자도 있고, 어, 지금 불을 호자 같은 경우도 그렇고 나자도 이런 의미가 있고, 오직 일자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의미로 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달리지자나 갈지자 이런 글자 같은 거, 또 지금 말씀드린 대로 갈지자하고 가난할 피자하고 관련된다든지 이런 글자들을 우리가 같이 보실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어, 거듭 말씀드리지만 한자는 뜻글자다 보니까 참 이런 의미 있게 이렇게 되어 있구나. 그래서 뜻의 의미를 같이 생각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한번 읽고 오늘 또 마치도록 할게요. 부모 호와 어시들 유의 주진이라.
부모 호하시던 유의주지니라. 부모님께서 나를 부르시거든 빨리 대답하고 달려갈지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효행편 지금 일곱 번째를 가고 있는데 앞에서 일 조에서 있는 내용부터 쭉 생각해 보시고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 또 가능하시면 또 유튜브에서 다시 또 보시면 되니까 그러시더라도 해서 이런 뜻으로 인해서 우리가 의미 있게 효행편을 다시 같이 스스로를 성찰하시고 좀 더 또 가능하면 어, 저 손자나 또 손녀들에게 이렇게 좀 이렇게 지도라든지 하셨으면 좋겠다 생각도 들어요. 다음 시간에는 팔 문에서 같이 뵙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